맛있어? 그거 하라 양말이네. 하라 일로 오세요. 이리 와. 일로 와. 걸어서 와. <laughs> 아름다운 아침이다. <laughs> 평화로워.
응.
엄마한테 왔어. 하라가.
아빠한테도 와.
아빠 맛있는 거 주시네? 아빠가 맛있는 거 주시네? 아빠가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엄마 밥하게 아빠랑 조금만 놀고 있자, 알았지? <laughs>
얘 뭐야? 예, 너구리가 에디. 그리고 펭귄이 패티. 하라고 패티. 엄마래.
엄마한테 또 왔어?
엄마한테 또 갔네, 또 갔어. 하라야, 아빠랑 이거 놀자. 스티커.
엄마한테 왔어?
여기 모자도 있다, 모자.
아니, 아버님께서 지금 팔자가 굉장히 좋으시네요. 회사 안 가세요?
안 가요.
<laughs> 응?
박수, 박수.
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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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저. 아빠, 없어.
하라야, 엄마 요리하러 갈게. 알았지? 아, 요리 엄마 요리할게. 하라도 아침 먹어야지. 아이고.
조상.
너무 좋아.
조심.
잘 나와? 날씬하게?
음? 음? 아?
이야 내려라. 귀. 이거 뭐야? 하라 귀.
오늘 저녁은 양송이랑 소고기 구워졌어요. 아까 고구마를 많이 먹어가지고 탄수화물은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고. 맛있어? 단백질로 채워주고 있어요. 소고기 다짐육은 잘 안 먹는데 안심 구워주면 되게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안심을 사다가 조금씩 한 이틀에 한 번꼴로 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먹어서 맛있어?
슈?
칼이 많이 건조해져서 밑에.